배우니마니입니다. 대체로 인간은 외로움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실존적 소외감은 자신과 타인 사이에 결코 연결될 수 없는 틈, 즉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만족스러운 인간관계를 맺고 있어도 존재할 수밖에 없는 간격을 말합니다. 그러나 사람 관계에서 채워지지 않는 실존적 외로움을 인간 사회에서 자기에 대한 무가치한 감정과 어디든 자기 자리가 없다는 현실적인 소외감을 외로움으로 착각하는 순간 대체로 사람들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겁이 나고 자신감이 떨어지면서 선뜻 사람들을 만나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병리적인 자기에 대한 사랑, 자기도취적인 나르시시스트들은 밀려오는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게 됩니다. 자기 마음대로 관계가 진행되지 않으면 그들은 병리적인 자기애에서 출발한 자기 존재에 대한 외로운 공허감을 견디지 못해 그 원인을 밖에서 찾기 시작합니다. 대체로 건강한 정신을 가진 사람들은 고립감에서 오는 실존적 외로움인지 아니면 사람 관계의 불만족에서 비롯된 자기 방어적 외로움인지 객관적으로 구분할 힘이 있습니다. 비록 개인차에 따라 느끼는 크기와 지속시간의 정도는 다르겠지만 자기의 삶을 통째로 바라보면서 느끼는 통찰과 성장의 고통을 통해 조금씩 상황을 또렷하게 인식하게 됩니다. 이로써 다시 삶의 균형을 찾으려고 애를 씁니다. 삶이란 어떻게 보면 관계에서 오는 다양한 감정들을 처리하고 회복하면서 성장하는 시간의 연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 사회에서 사람들과 더불어 사는 것 자체가 힘든 여정입니다. 그러나 자기 감정조차 인식할 능력이 없는 나르시시스트들은 내면에서 올라오는 부정적 감정이 자기를 조금이라도 불편하게 하면 바로 투사의 방어기제를 사용합니다. 소중하고 완벽한 자기 안에 부정적 감정이 들어오는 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 존재가 무너질까봐 세상 탓, 그리고 주변 사람들 탓, 상황 탓을 계속 반복하면서 거기에서 벗어나기 위한 자신의 비상식적인 행동을 합리화합니다. 예를 들면 대체로 나르시시스트들이 사람들과의 사회적 관계 혹은 우정 그리고 결혼 생활을 자꾸 꼬이게 하는 까닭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때 자기 자신과 상대를 분리하여 바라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상대방을 자신의 외로움에 대한 방패로 이용하면서 자기중심적인 관점과 해석으로 관계를 맺습니다. 자기의 필요와 이득을 우선으로 움직이고 자기중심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옳다고 확신합니다. 상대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습니다. 상대가 어떤 상황인지 어떤 감정 상태인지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즉흥적이고 충동적이며 일방적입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상대가 정말 도움이 필요할 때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설령 상대가 간절하게 도움을 청해도 그 간절한 감정과 상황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상대를 나약하다고 비난하고 현재 상대가 느끼는 고통이나 슬픈 감정들을 부정해버립니다. 행여나 상대의 고통과 슬픈 감정들이 자기에게 옮겨올까 밀어냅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것처럼 자기에게 유리할 때는 상대를 흡수하여 먹어버리고 자기에게 도움이 안 된다 싶으면 뱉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감정에 쉽게 휘둘리지 않는 것이 매우 이성적이고 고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담담하고 의연한 태도로 상대의 감정들이 잘못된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상대의 감정을 자기 기준에서 평가하고 쓰러져 있는 상대를 짓밟고 우월감을 느낍니다. 자기가 생각한 감정만이 옳은 것이라고 상대를 얕잡아 보면서 혀를 찹니다. 대체로 나르시시스트들은 사람들이 실의에 빠져 있거나 실패에 따른 좌절감을 느낄 때 자신의 우월함을 더욱 강하게 느낍니다. 자꾸 관여하고 하나부터 열까지 지시하면서 자기 말대로 하기를 은근히 조종합니다. 대체로 외적인 삶의 고통과 방치된 심리적 문제로 부정적 감정의 홍수 속에서 허우적대고 있는 사람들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자기를 통제하려는 나르시시스트들을 붙잡고 의지하려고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의 통제가 곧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믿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이런 생각과 착각은 나르시시스트들에게 자기의 삶을 통째로 갖다 바침으로써 자기를 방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약해진 상대를 위해주는 척하면서 상대의 삶을 쥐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위로하고 공감할 줄 모르는 나르시시스트들은 사람들이 나약해져 있을 때 더 강한 반응을 보입니다. 상대에 대한 애처로움과 연민이 아니라 자기 존재에 대한 우월감으로 교활한 감정에 따라 행동합니다. 때에 따라 부담스럽게 잘 대해주거나 아주 냉정하고 냉혹하게 대하면서 사람을 쥐고 흔들어댑니다. 세상 착하고 선한 사람처럼 행동했다가 무섭고 엄격한 사람처럼 행동하는 나르시시스트들은 어쩌다 상대를 위해 아주 착한 사람처럼 극진히 잘 대해주었던 자신의 행동에 스스로 감동하여 눈물을 흘립니다. 자기처럼 잘해주는 사람은 세상에도 없는데 그런 자신을 몰라보고 자기 마음을 불편하게 한 상대를 아주 악하고 못된 사람처럼 말합니다. 누구든 붙잡고 흉을 보며 욕을 합니다. 자기의 극단적 감정으로 상대를 통제하면서 자기 우월감을 느끼는 자신의 수고만 생각하면서 자기를 가엽게 여깁니다.
통제당하고 있는 상대의 정서와 상대의 상황에 대한 객관적 입장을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습니다. 사람을 하나의 인격체가 아니라 자기가 소유하고 조종하는 하나의 대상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격 조종하듯 자기 원하는 대로 상대는 움직여야 하며 어떤 감정도 표출하면 안 됩니다. 대상을 향한 자신의 움직임만 매우 가치 있는 것이 됩니다. 그 대상은 자기에게 대들어서도 안 되고 무조건 조종하는 대로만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상대가 조금이라도 자신에게 서운하고 불편한 감정을 드러내면 매우 혼란스러워합니다. 화를 내고 분노를 터뜨리거나 무서운 침묵으로 시작한 도끼 어린 단절을 시도합니다. 이제 피해자가 되어 자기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존재가 됩니다. 병리적인 자기 연민에 빠져 자기를 불쌍한 존재로 이미지를 바꿔 그것이 통하는 사람들 앞에서 이득을 얻으면 그들 앞에서는 그런 모습을 계속 유지합니다. 그러나 크게 이득이 되지 않거나 불쌍한 척하는 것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사악하고 교활하면서 교묘하게 흔들어댑니다. 결코 혼자 있지 못하며 실존적 외로움의 고독을 견디지 못하는 나르시시스트들은 이러한 방식과 패턴으로 사람들 사이를 오가면서 반복합니다. 삶에 지쳐 힘들어 쓰러진 사람을 향해 펀치를 날리며 자기의 부정 감정에서 오는 불안감을 털어내려고 사람들을 이용할 뿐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외로움에서 비롯된 공허함을 풀려는 나르시시스트들의 필사적인 발악은 바로 흡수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상대를 자기의 것으로 빨아들여 자기화시키는 것입니다. 자신의 자아 경계를 엷어지게 하여 다른 이의 자아를 흡수하여 먹어버립니다. 불안정하고 뿌리 없는 나르시시스트들의 자아는 이로써 자신의 불안을 재빨리 없애버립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의 불안을 덮는 대가로 상대의 자아를 집어삼켜버립니다. 그것이 사랑이고 애정 그리고 우정이라고 생각하며 자기의 생각대로 상대가 움직이기를 기대합니다. 상대를 한 개인의 고유한 인격체로 존중하는 대신 상대의 자아를 자기에게 흡수해버림으로써 세상을 바라보는 자기의 관점과 자기의 기대대로 상대가 똑같이 바라보고 똑같이 행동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매우 비합리적인 신념으로 상대가 자기 뜻대로 움직여주는 것만이 상대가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확신하며 상대가 자기 말대로 해야 하고 상대를 자기 마음대로 뜯어고치려고 애를 씁니다. 모든 것을 자기 기준에서 바라보며 평가하고 지적하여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꾸려고 합니다.
배고픈 사람은 자신의 내부의 빈 공간을 느끼기 때문에 음식물을 먹음으로써 내부의 빈 공간 때문에 일어나는 불편을 해소합니다. 배가 부를수록 기분 좋은 상태를 느낍니다. 먹히는 것은 어느 것이든 권력의 대상이 됩니다. 허기진 나르시시스트들은 그래서 자기가 주도권을 쥐고 상대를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배고픈 외로움을 채워주는 먹잇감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너는 나보다 훨씬 못한 존재야. 그러니 언제든 너를 버릴 수 있고 나는 너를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며 너는 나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마음으로 경멸감을 기본적으로 깔고 있습니다. 상대를 자기 것으로 만들어 그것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교묘하고 교활하게 자의적으로 해석합니다. 이러한 비인간적인 자기기만적 행동은 나르시시스트들을 대표하는 특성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자기 연민적인 자기사랑으로 상대를 바라보는 나르시시스트들은 상대와 관계에서 더 이상 이득이 없고 자기에게 필요가 없어지면 우월하고 완벽한 자기가 상대를 버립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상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놓아준다고 안타까운 척 한숨 지며 말합니다. 자기의 잔인하고 교활한 행동을 오직 자의적으로 해석하며 자기의 비열한 행동을 합리화합니다. 자기보다 현저히 부족한 상대를 자기나 되니까 관대함과 넓은 마음으로 지금까지 잘해주고 돌봐주었다고 우월한 착각을 합니다. 개인을 주체적인 존재로 보는 존중감이 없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 정리는 자기가 하는 것이며 오직 우월한 자기를 못 알아보는 상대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심리적 치료에서도 나르시시스트들의 심리적 문제는 해결하기가 어렵습니다. 자기에 대한 과도한 우월감과 병리적인 자기도취적 성향으로 자기 외 사람들을 그저 이용가치에 따른 대상으로 보기 때문에 치료자를 무시합니다. 그리고 치료자의 말과 행동을 왜곡해서 해석하여 치료자의 말을 믿지 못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그래서 누구와도 진짜 사랑을 할 수 없습니다. 동시에 그때그때 외로움을 없애주는 것들만 찾아 자기 만족만 추구하게 됩니다. 자기 만족거리인 사람들을 쫓아다니면서 허기진 자기 존재의 외로운 공허함을 채우려고 합니다. 결국 외로움을 이겨내는 방법은 오직 한 사람에게만 향하는 맹목적이고 의존적인 행동이 아니라 타인들과 동등한 위치에서 폭넓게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번 어긋난 사람 관계를 섣불리 다시 회복하려는 시도는 어리석은 자만심에 불과한 또 다른 집착일 뿐입니다.
흘러간 관계에 대한 기억은 좋은 싫든 시간의 후유증이기 때문에 붙들고 자꾸 수정하여 새롭게 정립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지금의 현재에 놓여있는 관계와 자신의 시간에 애정을 가지고 돌보는 노력이 더 중요합니다. 자꾸 사람 관계에 대한 집착이나 다시 잘할 수 있다는 심리적 압박을 견뎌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담담히 늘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과의 관계의 소중함도 더 깨닫게 되면서 자기의 마음을 회복하게 됩니다. 관계의 단절을 자신의 실패나 실수로 자책하지 말고 그 인연의 유효기간이 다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지 못하면 또 다른 허기진 나르시시스트들의 먹잇감이 될 뿐입니다.